안녕하세요, 어꾼입니다. 자, 오늘도 짬낚 하러 울산에 왔는데, 울산 여기 어디지? 장생포? 장생포에 뭐 선창횟집이라고 앞에 적혀있네. 여기도 낚시하러 많이 온다 그러고 앞에도 수심이 꽤 많이 나오는 데라서 일단 저희가 오늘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일단 오늘 사용할 채비 뭐 똑같이 뭐 삼십 호 유동봉돌 채비에 미끼는 청갯지렁이 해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저도 똑같이 같은 채비로 캐스팅을 할 거예요. 잠시만, 나도 미끼. 지렁이 한 갑 어디 갔어?
거기. 거기요.
자, 뒤에 잘 보고 날려. 잘하노.
자, 수심이 느껴집니다. 무한 줄풀림.
호호. 아, 여기 집 지렁이 되게 토실토실하다.
그리고 엄청 활발해, 애들이.
자, 나도 캐스팅을 해볼게.
아냐?
자, 나도 슈퍼 캐스팅. 자, 슈퍼 캐스팅.
오, 정확히 내 두 배.
그렇지.
근데 여기가 텐션이 안 잡힌다.
잡아야 잡히지. 차차차차 차차차차 차차차. 자, 이제 오기만을 기다려 봅시다.
근데 원래 여기 넣, 넣자마자 입질이 바로 거의 오는데 오늘은 좀 조용하다.
또 모른다. 이대로 기다려 보자고.
네.
약간 수상한데, 근들근들하는데.
어랄라?
어째?
어.
없다, 없다. 아, 놓쳤어. 아, 너무 조급해. 고기는 있다.
나 다시 던진다.
얘는, 아, 미끼 한번 봐야겠다. 아, 입질 왔는데. 아, 근데 좀 작은 애인 것 같아. 약간 보리멸 느낌?
그래, 그렇게 쓰... 아, 그래?
어.
아.
아, 근데 이게 내게 바늘이 커가지고 보리멸을 못 물 것 같은데.
참돔 바늘 했어?
형아, 십이 호.
아, 근데 이런 다리 밑에 참돔 살 가능성 있거든.
맞다.
저기 캐스팅 좀요.
마이크 켰어?
응.
잘하노.
프로잖니.
유튜버 다 됐네.
김프로잖니, 김프로.
유튜버 다 됐네.
<laughs>
입질 왔어, 입질.
입질이야?
입질이야, 입질. 살짝만 감아봐. 있어? 다시.
와, 입질 엄청 센데? 아, 깝이다.
진짜 깝이다.
걸지를 못했어.
일단 지렁이 이거 좀 끼우고 다시 던지자. 와, 이거 뭔가 오늘 진짜 사고 치겠는데? 뭔가 유튜브 하고 나서 그 말이 좀 현실적으로 바뀌었어.
맞아. 아, 근데 약간 놀래미 입질 같기도 하고.
그런가?
걔네가 입질 시원시원하잖아.
자,
그 난 유튜브 시작 이래 놀래미 전문가 아니야? <laughs> 놀래미 사냥꾼? 자, 얘도 방울 소리 듣고 왔나 보다, 고양이.
자, 조심. 자, 아까 그 포인트로.
어.
됐어. 일로와.
이래서 사람이 가까이 있어야 돼. <laughs>
일로와. 영. 영. 자, 자, 미끼 재정비하고 캐스팅 해볼게요. 자, 저쪽 편으로.
저쪽 편으로. 아, 수심이 나온단 말이야, 저쪽.
알았다. 저쪽 편으로.
<laughs>
<laughs> 오, 왔다, 왔다, 왔다.
맞지? 나
비켜. 아, 근데 너무 작은 애 같은데? 이러면 너무 실망인데?
이런데 잡은 거 보리멸. 막.
아, 보리멸 바로 미끼 쓴다.
아!
야, 지금 지렁이가 많거든.
어.
왔어, 왔어. 툭툭 건드려.
이게 근데 조류가 세서 약간 조류 같기도 한데.
아니다, 입질이다. 이렇게 툭툭 치는 거는.
실해?
그런 모함적인 말을 하면 안 돼.
유튜버 형님들이 뭐라 하신대. 아, 이거 뭔데 이렇게 간사하게 이렇게 먹지? 작은 애라서 그런가?
돔?
아, 근데 울산 바닥에 도움이 있다는 건 난 솔직히 못 믿겠고.
나도.
아, 뭐지? 살짝 견제해볼까?
밑걸린다, 밑걸린다.
저 다시 얌전히 조심히. 어디?
일 번, 일 번.
일 번 왔나?
어.
확실하나?
저 정도는 솔직히 맞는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텐션을 좀 더 잡아봐봐.
전혀 아닌 것 같은데?
밑에 돌이다. 그럼 이제 돌돔 잡혀야지.
못 살겠다.
아니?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견제를 한번 해봐야겠다.
달려있는 거 아니야? 자연 빵? 빵빵. 어? 뭐야?
걸었어.
우와! 아니, 이거 엄청, 엄청 치는데?
으아, 으아, 씨.
과연? 수초는 아니겠죠? <laughs>
으아.
성인 나, 어?
이게 뭐야?
아!
<laughs>
<laughs>
아, 이 쌍욕이 절로 나올라 하네.
아!
일단 뭘 잡기는 했습니다.
했네. 심지어 오동통하고, 어, 막 애가
빵도 좋고 지금. 나, 내가 봤을 때는 한 칠 자 정도 되겠다. <laughs> 칠 자 아니라 영 점 칠 자.
칠 센티미터. <laughs>
얘는 일단은 유해 생물이라 그래서
아니요, 전 뚱이에요.
네, 통통하긴 하지만 여기 잘 말려, <laughs> 말려놔야겠어요. 알겠다.
엥?
어, 일단 지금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몇 시부터 했지?
네 시?
네 시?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 네 시간 사십 분 동안 어, 고기 한 마리 입질조차 없고 올라오지도 않고, 그래서 이렇게 긴 여정을 끝내고 이제 귀가하려고 합니다. 진짜 짬나기라서 별 생각 없이 오기는 했는데 그래도 <laughs> 그거에 기대하는 저희가 바보였는지 참 <laughs> 지금 생각해도 어처구니가 없네요. 불가사리 한 마리 잡았어.
그것도 예쁜
<laughs> 맞아, 색깔도 이쁜 불가사리지. 여기가 고기가 안 잡히는 데가 아닌데 지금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 물 자체가 완전히 그냥 흙탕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고기들도 일단 눈이 있으니 <laughs> 앞이 안 보이니까 뭐 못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한 번쯤은 여기 오셔서 낚시 해보시는 것도 적극 추천합니다. 저희도 여기 와가지고 이번 처음으로 이렇게 꽝을 쳐봤는데 여기가 좀 괜찮을 때 오면은 고기도 잘 잡히고 입질도 시원시원하게 오고 고기 사이즈도 좀 좋게 나오는 데라서 한 번쯤은 꼭 와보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해서 뭐 울산 낚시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또 주말에 또 더 좋은 포인트 가가지고 좋은 영상 찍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
감사합니다. 아?
불이 들어와서 좋아. 밤에
아, 여기가 <laughs> 좋은 점이 저기 저 뭐라 그러지?
저거를 이름이 있는데 아무튼 엄청난 빛으로 가로.
어, 맞아. 아무튼 이 여기가 이 초입부는 되게 밝아가지고 낚시하기가 되게 괜찮아요. 뭐 엘이디를 뭐 키면은 더 밝기는 하겠지만 안 켜도 충분히 밝은 데여가지고 여기 잠깐 뭐 짬낚시 하러 오시기에는 되게 괜찮은 포인트니까 한 번쯤은 꼭 와보시길 바랄게요. 저희는 그럼 이렇게 해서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이 계세요.
그래.
<laughs> 소리가 들렸던 이유는 이것 때문인 것 같아.
뭐가 올라오긴 해? 무거워?
<laughs> 투가사리, 투가사리. 저도 드디어 일수를 합니다.
야, 여기 <laughs> 불가사리 맛집이네.
엄청 커. 나 저렇게 큰 불가사리 너무 징그러워서 깜짝 놀랐어.
어. <laughs>